장갑 보고 일단 처음부터 내가 가르쳐 드릴게요.
예. 예. 아, 이 공구집 파는 건 아, 아니네.
아닙니다. 공, 공구점에 안, 안 팝니다.
예.
이게 한 게 거의 이십만 원 합니다. 이십만 원.
어, 이거 좀 누가 만들었는 모양이죠, 그러면?
이게 수입이 수입.
아, 수입한 거.
음, 수입이 되다 보니까 독일 거하고 미국 거하고 두 가지밖에 없어요.
예. 예, 예. 어. 그래서 처음 봐가지고, 어, 이 공장에 누가, 옛날에 누가 찾더라고요, 이건가?
요거 말고 와 요즘 뭐 쬐매난 거 나오는 거 있는데, 그거는 국산 나오는 게 있던데. 그 왜 전봇대 전기보 전기 전봇대 같은 데 하는 거 깔깔깔깔 하는 게 있던데.
조그만한 거예요? 예. 예.
그런 거 그런 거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는 고압이라 가지고 이 사람들은 잘 안 하고.
예. 예.
아, 이제 처음부터 처음부터 가르쳐 드릴게요.
예.
자, 천천히 보십시오.
예.
자, 요걸 요렇게 꼽으시고, 요거를 꼽으시고, 요걸 밑으로 집어 여시고, 어, 밑으로 집어 여시면 요렇게 나오지요.
예. 예. 밑으로요? 예. 예.
요걸 벤치 가지고 접고, 이런 식으로.
아, 접고.
자, 보이지?
예. 예.
이런 식으로 접고,
예.
여기다 이렇게 꽂고,
예.
음. 자, 요걸 이렇게 꽂고,
아, 옆으로요? 예.
음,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쪼고,
예.
자, 이게 되게 좋겠지, 많이 좋겠잖아요.
예.
그러면 이렇게 제껴.
예.
살살 풀면서 제끼고, 요거를 이제 제끼 당기면 여기 끊겨요.
예. 아, 알아서 끊기네요.
음.
예.
그래서 여기 양쪽에 나오는 날개 있죠.
예.
날개 가지고 고정만 시켜주면 끝.
아, 그렇네요.
그럼 여기 끝.
예. 이거는 사장님이 파는 거잖아요.
예, 요거는 우리가 팔아. 이거는 국산이 나와.
어, 그 이름 뭐라 해요, 그거는?
이거는 스댄 띠라 그러는 거고, 이거는 버클이라 그러는 거고.
예. 아, 바클. 이, 이것도 사장님 팔고, 이것도 팔, 팔고.
어. 그렇지. 응. 요거는 우리가 내려, 내려야 되고.
내려, 내려야 되고요.
어. 이건 잘 안 팔아.
아, 안 팔아요. 한 이십만 원?
어.